네, 월요일 생방송 투데이 마지막 순서는 박경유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입니다.
자, 윤희윤이 박경윤 리포터가 이제 사실 이제 겨울에 눈 조심도 해야 되지만 화재 예방도 중요한데
네.
어,
이 화재 예방에 관련된 소식이라고요.
맞습니다. 아니, 겨울 되면은 오늘 눈 얘기도 했고 또 반가운 소식 이야기 너무 많이 들려오지만은요.
네.
참 반갑지 않은 소식 중에 하나가 이 전통시장 화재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아, 맞아요.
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올겨울에는 반가운 소식만 마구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저희가 캠페인을 한번 진행을 해봤거든요. 화재 예방 캠페인 전통시장으로 한번 다녀갔다 왔습니다. 어떤 소식인지 지금 화면으로 공개할게요. 자, 여기는 대전 도마큰 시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시장 상인분들
어, 목소리 너무 좋죠?
오?
건강 잘
누구시죠?
네.
챙기시고요.
시장에서 방송하시는 분인데 목소리가 아주 좋더라고요.
모두들 힘내시길 바랄게요. 이맘때쯤
아, <laughs>
저예요.
와, 아니 일일 깜짝 디제이로 변신을 하셨는데요?
네, 이곳은요, 도마큰시장 상인들이 직접 운영하는 라디오 방송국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즐거워하고 우리 엄마들도 놀고 싶어하는 이곳.
오, 그렇군요.
아, 맞다. 아니, 오늘 우리 시장에서 아주 특별한 캠페인이 진행된다라는 소문 다들 알고 계세요? 아직 모르셨다고요. 자, 등장부터 범상치가 않습니다. 도마큰 시장의 안전지킴이들이 떴는데요. 너도 나도 불조심! 동절기 대비 이공이사 전통시장 화재예방 캠페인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야, 저 방금 영화의 한 장면 보고 온 줄 알았잖아요. 아니, 특별한 캠페인이 열린다고 했는데 웬 어벤져스 분들이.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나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소벤처기업부 전통시장과 그리고 대전세종지방 중소기업청 직원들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야, 어디에서 나오셨어요, 선생님?
아, 네. 저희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나왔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야, 아니, 오늘 특별한 캠페인이 진행된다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캠페인인지 너무너무 궁금해져요. 두 부서가 함께 만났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전통시장 화재 예방을 위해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 안전점검을 해드리고 캠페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캠페인에서 상인분들 스스로 어, 화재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좀 알려드리고자 도마큰시장에 나왔습니다.
근데 또 등장을 하실 때 보니까는 양손 가득 뭘 많이 들고 나오셨더라고요. 어떤 거 좀 준비하신 거예요?
네, 저희는 전통시장 화재 예방을 위한 소화기와 멀티탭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필수죠. 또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아, 네. 저희는 그 홍보를 해야 되니까 홍보 포스터와 그다음에 자가 체크를 하실 수 있는 자가 체크 리스트가 적힌 리플렛을 준비했습니다.
네. 야, 그렇구나. 에?
어, 어색했는데 괜찮았어. <laughs> 야, 정말 많은 분들이 뭉치셨는데 아니 소방서에서도 이렇게 나와주신 거세요?
오.
네, 저희는 서부소방서 예방안전과에서 나왔고요.
네.
소화기 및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점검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전통시장 안전지킴이 분들 다 뭉치신 것 같으니까 저희 구호 한번 외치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이럴 때는 손을 모으셔야 돼요. 손을 모으셔야 돼요. 자, 전통시장 화재 예방을 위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전통시장 안전지킴이 분들의 활약 기대가 됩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본격적인 캠페인 시작에 앞서서 도마큰시장 어떤 곳인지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저희 대전 도마큰시장은 점포만 삼백 개 정도 되고요. 어, 천구백칠십이 년에 생겨나서 오십이 년 전통을 자랑하는 시장입니다. 어, 연간 칠백십만 명의 소비자가 찾는 전국 최대 규모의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은 상점의 밀집도가 높고요. 또 좁은 통로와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화재 발생에 특히나 취약하긴 합니다. 야, 정말 겨울철에 이 전통시장에 화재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하고 있네요, 소방관님.
네, 그렇습니다. 소방청 통계자료에 따르면 어, 전, 최근 십 년간 전통시장 화재 발생 건수는 오백구 건이었고 연평균 오십일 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십 년간 전통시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한 재산 피해는요, 약 천삼백팔십칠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발화 요인을 살펴보면은요, 전기적 요인이 가장 많았고 담배꽁초와 같은 부주의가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야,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뭉친 거잖아요. 자, 저희가 먼저 진행해야 될 캠페인 첫 번째, 어떤 건가요?
소방시설 안전 점검입니다.
오, 소방시설 안전점검이요?
네, 소화기 점포 내 보이는 곳에 잘 비치를 하고 있는지, 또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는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야, 우선은 지금 이 점포를 한번 체크해보고 싶은데 어떤 걸 좀 체크해보면 될까요, 선생님?
네, 우선은 소화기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소화기 뭐 지금 잘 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제가 한번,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설치만 되어 있다고
네?
우선 외관 상태는 부식
해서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잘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상태 등을 확인하는데요.
네.
이상 없고요. 게이지는 녹색 위치에 정상 상태로 있습니다.
아, 게이지도 봐야 되는군요.
어. 아니, 소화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사용 기한 같은 게 좀 정해져 있나요?
네네.
네, 십 년입니다.
아, 십 년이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네.
어.
같아요.
오, 알고 계셨어요, 선생님?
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담당자니까. 네, 알고 있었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사용 기한이 넘어갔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그러면 교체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소화기를 가져왔으니까 이것으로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야, 그럼 지금 현재는 요 소화기의 상태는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이천삼십일 년 일월까지고요.
네.
이 내용연한은 제조일로부터 십 년, 제조일로부터 십 년이 넘은 거는 폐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여기 보니까는 소화기가 말을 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 친구 말을 하나요? 이거 누르라고 돼 있는데 눌러봐도 돼요? 이거 함부로 만져도 되는 건가?
네.
어, 이거 봐, 말을 한다.
오.
오. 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네. 아유, 그럼요. 이게 불이 났을 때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 많이 계시잖아요.
아.
자, 요럴 때 요걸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번에는 동절기 대비 전통시장 화재 예방 캠페인 두 번째입니다. 전성각 콘센트 점검이에요. 도마큰시장 의용소방대원분들께서 함께 나서주셨는데요.
요거 먼지가 이렇게 많이 껴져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먼지가 끼어가지고 스파크가 일어나. 그럼 화재 위험성이 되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네. 교체를 하시든지 매일 청소를 좀 하셔야 돼.
아, 사장님, 이거 새 걸로 멀티탭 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야.
오래되거나 고장난 멀티탭이 있다면 새 멀티탭으로 바로 교체해 주세요.
이런 캠페인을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특히 재래시장에는 그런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게 있, 있으면은 어르신들도 그렇고 여기는 또 집이 같이 돼 있는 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준비해온 멀티탭과 함께 소화기도 전달드렸습니다.
오, 잘하셨네요. 야, 진짜 이게 꼭 필요한 게 소화기예요, 진짜. 너무나 중요하죠.
맞아요, 맞아요.
어, 화구도 굉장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야, 아니 그냥 맛있는 냄새 따라서 온 것 같은데, 아니 여기에서는 또 어떤 점검을 해야 돼요?
맞습니다. 화구 사용할 때 또 주의점이 있어요.
또 할 게 없는데 맛있는 거 먹을 거밖에.
네.
<laughs>
화구 주변에 위험물질이나 탄화물질이 없는지 또 살펴, 살펴봐야 됩니다.
네. 아, 위험물질이 없어요.
그러네요.
없는 거 아닌가요?
없는데요?
네.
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먹을 거밖에 안 보이죠?
근데 위험물질 있나요? 여기 주변에 제가 볼 때는.
위험물질이요? 아니, 위험물질은 저희가 다 이렇게 어, 없애죠.
너무 많이 먹을까 봐 위험하죠.
네.
항상 불 옆에 있으니까 늘 조심하죠.
아, 카메라 오셨다라고 해가지고 싹 깨끗하게 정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우리 저 청결이 기본이에요. <laughs> 여기는 요거를 우리가 잠궈 이렇게 어, 딱 잠그죠.
아유, 암만요. 자, 가스 누출 경보 차단 장치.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은 필수겠죠.
요거는 이제
가스 밸브 잠그기도 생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장님.
네.
퇴근하실 때 가스밸브 잘 잠그고 가시죠?
어, 네, 저희 잘 잠궈요. 이중으로 잠궈요, 저희는.
아, 네. 특히 겨울철에는 가스밸브 잠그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동절기 대비 전통시장 화재 예방 캠페인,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일 일 회 자가점검, 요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스스로 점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붙여놓고 점검하시라고 이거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거 확인하고 화재 조심하시라고 나눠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동절기니까 네, 잘 붙여놓으시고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캠페인 하고 있어요, 선생님. 화재 예방 캠페인 자가 체크리스트. 어, 여러분 즉석에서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러시죠. 한번 해보시죠.
네. 야,
여기 뭐 비상연락망은 잘 구비하고 계시죠?
뭐 직원들이랑 아니면
화재는.
네.
네네네.
일일구나 다 예, 연락하는 건 다 있고요.
네, 다 하고 계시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저 어떤 아, 아, 육구 육사오.
비상연락망. 오케이!
아,
자, 체크 통과!
오, 외우고 계셨어요.
<laughs>
혹시 화재 감지기 설치되어 있- 있으신가요?
야.
화재 감지기도 예, 저쪽 다 설치되어 있고
네.
아, 네네.
소화기랑 다 매번 점검 나와주시기 때문에
오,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 여부.
아,
문어발식 콘센트는 불이 나기 쉽기 때문에 꽂아놓지 않고 웬만하면.
와, 진짜 에프엠이시네요.
아, 그러니까요.
야!
와우.
자, 즉석 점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우선은 제가 보니까는,
어, 실제로 점검하는 거예요?
네.
어, 아니 뭐 이거 섭외된 것도 아니잖아요.
엄청 깔끔하네요.
저희 막 지금 그냥 막 들어왔는데도 엄청 깨끗하고, 야, 문어발식 콘센트 아까 전에 분명히 없더라는데 요 정도는 괜찮나요?
저희가 진짜 그냥 들어갔거든요.
하나밖에 안 꽂혀 있으니까 문어발식, 네, 뭐
아우, 요 정도는 오케이. 네.
자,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은요, 과부하로 인해서 합선이나 화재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먼지가 쌓인 멀티탭도 그냥 방치하게 되면 스파크가 발생해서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음.
새 멀티탭으로 교체하거나 주기적으로 청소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일일 일회 자가점검 생활화하는 화재를 예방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한 전통시장 만들기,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방관님, 저희가 캠페인을 쭉 잘 진행을 해봤는데 웬만한 점포들 다 잘 시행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외에 우리가 혹시 좀 기억해두고 있으면 더 좋은 내용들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화재가 났을 때 저희 소방대원들이 신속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진입로에 차량을 주차해 놓거나 물건을 쌓아두는 거는 좋지 않으니까
음. 네.
이거는 우리 시민 모두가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상 속의 작은 실천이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동절기 화재, 여러분 꼭 예방하세요!
예방해 주세요. 자, 화재 발생 위험이 높은 동절기를 대비해서 진행된 이천이십사 전통시장 화재 예방 캠페인. 오늘 알려드린 전통시장 화재 예방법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함께한 동절기 캠페인, 동절기 대비 전통시장 화재 예방 캠페인. 아무래도 이제 소화기와 멀티탭 이런 걸 드린 것도 의미가 있지만 많은 분들에게 이런 캠페인이 있다 알리고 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린 게 더더욱 큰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오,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일일 일회 자가 점검, 이 자가 체크리스트 통해서 내 점포는 안전한지 확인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박경윤 리포터가 오늘 이 화재 예방법에 대해서 꼼꼼하게 알려주셨는데 한 번 더 짚어주세요.
네, 많은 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소화기와 경보기가 잘 작동이 되는지 필히 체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소화기는 이 기한이 정해져 있거든요. 십 년 동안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거 체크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콘센트와 전기가 만약에 노후가 되어 있다. 새 멀티탭으로 교환하셔야 된다라는 거.
음, 네.
어.
그리고 문어발식 사용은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세 번째는 요즘에 난방기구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화기구 주변에 인화성 물질이 있으면은 화재 위험이 큽니다.
아.
이 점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는 어, 중소벤처기업부 대전 세종지방청과 함께 십이월 이십일까지 대전, 세종, 충남에 있는 전통시장을 돌면서 화재 전문가분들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좀 안내를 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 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어. <gasps> 네.
자, 지금까지 박경윤 리포터와 함께한 소식이었고요. 계속해서 우리 지역 날씨 전해드릴게요.